선생님, 요즘 우리 애가 눈을 계속 깜빡거리더라고요. 어쩔 땐 너무 자주 그러길래 제가 물어봤더니 괜히 제 눈치를 보는 것 같기도 해서 혹시 어디 안 좋은 걸까요?
걱정되셨겠어요. 부모 입장에선 괜히 걱정도 되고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처럼 눈을 반복해서 깜빡이는 건 틱이라고 부르는 무의식적인 움직임일 수 있어요.
틱이요? 그게 정확히 뭐예요?
틱은 특별한 이유 없이 눈을 깜빡이거나 코를 킁킁대고 어깨를 들썩이는 등 신체 일부분을 빠르고 반복적으로 움직이거나 소리를 내는 것을 말해요.
어린애들만 그런 건가요? 왜 생기는지도 궁금해요.
틱은 소아부터 청소년까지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 같은 심리적 요인, 유전적 요인, 새학기, 뇌 신경학적 문제 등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럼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저희는 아이 체질에 맞춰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하게 해주는 한방치료를 하고 있어요. 틱장애 한약치료는 대부분 탕약으로 진행되는데요. 여러 가지 처방들 중에 억간산가미방이 가장 많이 사용돼요.
아, 그럼 우리 아이도 그 억간, 뭐였죠? 그걸 먹는 거예요.
네, 아이 몸 상태랑 증상을 보고 맞춤으로 지어드릴 거예요. 함소아 한의원에서는 아이 증상에 맞게 처방하는 1대1 맞춤 한약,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기력을 보강해주는 억간산가미 시럽 한약, 그리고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소아 추나 치료도 함께하고 있어요.
맞춤으로 치료를 해주니 안심이 되네요. 꼭 치료받으러 가야겠어요.
네, 또한 함소아 한의원은 47,000건 이상 틱 진료를 해왔는데요. 그만큼 세심하고 꼼꼼한 진료와 처방으로 틱 치료를 하고 있답니다. 틱 더 이상 걱정하지 말고 방문해서 치료받으세요.